암세포 자체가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건 아닙니다. 암이 우리 몸을 망가뜨리면서 발생한 생명을 위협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스에스 내과입니다. 국가 암검진 또는 진료를 하다 보면 암이 진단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암 진단을 받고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요한 질문들만 정리해서 핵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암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죽습니다. 그런데 유전자의 손상이 생기면 세포가 죽지 않고 계속 자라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암세포입니다. 작은 덩어리, 조기암 단계에서는 특별한 증상이나 합병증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인 건강검진이 조기암 발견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암이 진행되면서 크기가 커지거나 합병증이 생기게 되면 진료 과정에서 진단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위암의 경우에는 내시경 기술의 발달로 조기암 상태에서 주로 발견이 되는 암이고, 췌장암의 경우에는 장기의 위치 특성 때문에 초음파로는 발견이 어려우며 상당히 진행되어서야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주로 진행암의 상태에서 발견이 됩니다. 일단 암이 진단되었다면 가장 먼저 어디서 시작했는지, 원발암이 무엇인지 확인합니다. 조직검사를 통해 어떤 종류의 암인지 알아보게 되는데 이 과정이 중요합니다. 같은 장기의 암이라고 하더라도 조직의 종류에 따라 효과적인 치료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암의 전이 정도를 알아보기 위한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씨티, 엠알아이, 펫씨티 검사를 통해 암이 얼마나 퍼졌는지를 평가해서 이렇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치료 방침을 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암의 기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환자분들이 흔히 말하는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그렇게 말하는 암 병기는 실제 임상에서는 잘 쓰진 않습니다. 의사들은 실제 임상에서는 티엔엠 병기라는 체계를 씁니다. 종양의 크기, 깊이를 뜻하는 T, 그리고 림프절과 다른 장기 전이 여부에 따라 N과 M에 대한 각각의 점수를 매기게 되고, 그 다음에 티엔엠 staging에 따라 일 기에서 사 기를 나누게 됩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말기암은 원격 전이를 동반한 사기암을 지칭하게 됩니다. 암의 병기 결정 기준을 조금 더 설명드리면 각각의 장기의 암마다 병기를 설정하는 기준이 모두 다릅니다. 암의 특징과 주로 전이되는 장기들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위암 기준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린 T병기의 경우에는 점막 침범 정도에 따라, M병기는 주변 림프절 전이 개수에 따라 정하게 되고, 이렇게 정한 단계에 따라 일 기에서 사 기의 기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병기가 정해지면 그에 맞는 표준 치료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의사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것이 바로 엔씨씨엔 가이드라인입니다. 위암에 대해서만 다루고 있는데도 백오십 장의 문서를 제공하고 각 병기에 따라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상세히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암의 종류와 병기만 알면 세계 어디서든 비슷한 치료 원칙을 적용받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암으로 인한 사망에 대해서도 대략적인 개념을 아시면 도움이 됩니다. 암세포 자체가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건 아닙니다. 암이 우리 몸을 망가뜨리면서 발생한 합병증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겁니다. 그 종류로는 첫 번째로 다른 장기에 전이되어 그 장기의 기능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생명의 필수적인 장기일수록 림프와 혈액순환이 많이 이루어져서 전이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장기에는 대표적으로 간과 폐가 있습니다. 이 장기에 전이되면은 간부전이나 호흡부전 등이 발생해서 사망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혈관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경우인데, 암성 혈전이나 혈관 폐색으로 인한 증상으로 사망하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 에너지 소실입니다. 암으로 인해 영양실조에 걸리게 되는 상태를 악액질, 영어로 cachexia라고 부르는데, 이로 인해 거동이 힘들어지고 체력이 소진되며 사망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마지막은 암 자체 또는 항암 치료로 인한 면역력 감소로 인해 폐렴, 패혈증 등의 감염 합병증으로 사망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암이 직접적으로 사망의 원인이 된다기보다는 암으로 인한 합병증들을 통해 사망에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암에 대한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완치 목적의 치료입니다. 일 기에서 이 기에 아직 전이가 이루어지지 않은 국소암은 물리적인 절제를 통해 암을 완전히 제거하는 치료를 하게 되고, 보통 수술 내시경적 절제 등의 근치적 절제술을 기초로 합니다. 여기에 항암 방사선 치료는 수술 전에 암의 크기를 줄이는 역할을 하거나 수술 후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보조 역할을 합니다. 그와 반대되는 증상 완화 목적의 치료가 있습니다. 전이가 이루어진 암들은 수술적 치료로 절제를 한다고 해도 이미 미세전이 암들이 남아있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다면 절제를 하지 않고 암 성장을 억제하면서 증상 조절을 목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은 내가 받게 될 치료가 어느 쪽에 속하는지를 알고 치료에 임하셔야 합니다. 이제까지 암의 기수를 결정하는 과정과 암의 대략적인 악화 과정, 치료 목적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결국 이 슬라이드 한 장을 위해 앞에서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각 기수에 따라 내과 의사인 제가 가지는 이미지를 설명하면 일 기에서 이 기는 완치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치료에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어 수술 일정을 잡으면 그에 따라 컨디션과 체력을 관리하고 몸 관리를 하는 것 등을 말씀드리고요. 심한 삼 기 또는 사 기의 말기암을 진단받으신 분들에게는 치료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삶의 마지막 과정에서 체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하시고 싶은 일들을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치료와 함께 삶의 균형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치료를 받느라 많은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환자분들의 체력과 시간은 제한되어 있는데 그 좋은 시간들을 엄한 곳에 쓰느라 더 힘들어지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조기에는 치료에 집중하시고 말기암이 진단되었다면 남은 체력으로 하고 싶은 일들을 하십시오. 오늘 내용이 암 진단을 받은 환자분들과 가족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